이번엔 함양군입니다. 함양에서는 오는 구월에 산삼 항노화 엑스포가 열립니다. 함양군은 이를 통해서 항노화 산업화 중심지로 우뚝 선다는 계획입니다. 신동식 기자입니다.
이공이공 함양 산삼 항노화 엑스포가 천년의 산삼 생명 연장의 꿈이라는 주제로 오는 구월 이십오일부터 시월 이십오일까지 열립니다. 산삼과 항노화를 테마로 전시와 공연, 체험, 학술대회 등이 상림공원과 대봉산 휴양밸리에서 개최됩니다. 삼십일 일 동안 입장객 백이십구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산삼과 항노화 콘텐츠를 어떻게 과학화로 좀 발전시키고 또 산업화로 더 발전시켜서 대한민국의 그 신한류 브랜드로서 육성해서 세계 시장을.
함양군은 엑스포 이후 항노화 산업의 중심지로 농산업 시장 확대와 기업체 유치, 관광산업 활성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산양삼 특화진흥센터를 저희들이 유치해놨거든요. 뭐 기능 분석이라든가 소비자들이 믿고 구매할 수 있는 그런 가공 제품을.
하지만 함양군이 지난 이천삼 년부터 산양삼 산업화를 위해 백억 원 이상을 투입했지만 성과가 빈약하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 산청과 금산, 제천 등에서 이미 전통의학과 인삼, 한방을 주제로 한 엑스포를 개최해 차별성과 성과도 의문입니다.
이게 효능과 효율과 그런 게 있겠는가? 지금 우리가 음, 가성비가 있겠는가? <laughs> 좀 그런 생각도 많이 합니다.
매력적인 컨텐츠로 엑스포의 성공을 이끌고 지역의 항노화 산업을 활성화하는 사후 노력도 중요해 보입니다. 항노화와 관광산업 발전으로 함양 백년지계를 견인할 함양 산삼 항노화 엑스포에 이목이 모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신동식입니다.